자, 대소관계 비교, 대소관계 크기 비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 어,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서 계산하시면 된다고 했죠. 자, 그래서 어, 오 마이너스 루트에서 사 빼면 어때요? 어, 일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어때요? 영보다 작으니까 어, 뒤에 게 크다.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선생님 어떻게 하래서 어림잡아서 해도 된댔죠? 자, 루트 이가 얼마예요? 일 점 몰라 몰라예요. 그쵸? 일 점 몰라 몰라. 그럼 오에서 일 점 몰라 몰라 빼면 당연히 삼 점 몰라 몰라가 될 테니까 사가 크죠? 그래서 얘도 또 일 번이 답이네요. 이거 좀 저자분들이 조금 음, 자, 성의 없이 있나요? <laughs> 자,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. 요거 루트 삼이 일 점 칠삼이니까 어때요? 어, 일 점 칠삼이 점점점 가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삼 점 칠삼이 하니까 사가 더 크죠. 그래서 틀렸고요. 그 다음에 루트 칠과 루트 오 마이너스 삼을 똑같이 뺐어요. 그럼 당연히 큰 수에서 뺀 게 더 클 테니까 삼 번도 틀렸고, 역시 일 점 칠삼이 몰라 몰라인데 요거 요거 빼면 어때요? 음, 삼 점 몰라 몰라가 될 테니까, 그쵸? 삼보다는 어때요? 커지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십이가 어때요? 루트 구와 루트 십육 사이니까 얘도 삼 점 몰라 몰라예요. 거기에다 일 더하니까 사 점 몰라 몰라니까 오가 더 크겠죠. 그래서 모두 다 다르니까 일 번이 답입니다. 네.